안녕하세요. 오늘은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지난 시간에 우리는 지수에 대해서 배웠어요. 지수가 뭐라고 했죠? 쬐끄맣게 생긴 거, 그게 지수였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십의 구승, 얘가 십억이라고 얘기했었죠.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렇게 조그맣게 생긴 거, 얘 이름이 바로 지수였었어요. 기억나시죠? 그러면 얘를 함수 형태로 만들어 볼게요. 우리가 보통 함수 하면 생각나는 게 뭐냐면 y는 x 일 차 함수, 그죠? 정비례 함수인 일 차 함수가 있었어요. 이것처럼 얘를, 이 지수 형태를 x 형태로 만들어주면 얘가 바로 지수함수예요. 그래서 어떤 숫자의 x 형태로 되어 있는 거, 뭐 예를 들면 y는 이의 x다. 이렇게 생긴 거를 우리는 지수함수라고 해요. 특별히 이 그래프를 그려보면 얘가 x에다가 영을 집어넣어 보면 이의 영승이 돼서 값이 일이 돼요. 그래서 일을 지나는 이런 가파른 함수가 나와요. 이렇게 생긴 걸 우리는 지수함수라고 해요. 어, 여기서 조금 더 추가해서 얘기를 해보면 a는 항상 어, 영보다 커야 해요. 그런데 특별히 a가 어, 일보다 클 때 이런 모양을 갖게 되고요. 그리고 a가 그럼 일보다 큰 거 사이에 뭐가 있을까요? 영과 일 사이가 존재하겠죠? 이럴 때는 그래프가 이렇게 내려가는 그래프가 있, 돼요. 이유는 얘가 음수가 되는 바람에 어떤 모양이 되냐면 y는 이분의 일의 x승이라고 한다면 y는 이의 마이너스 x승이 돼서 바로 x에 마이너스가 붙었죠? 그 바람에 얘가 y축 대칭이 돼요. 뭐 이 얘기는 나중에 또 자세하게 할게요. 좋아요. 지수함수에 대해서 우리는 알아봤어요. 그러면 로그함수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음, 선생님이 어, 이야기 하나 해줄게요. 어, 선생님 딸이 어, 중학교 때 이야기예요. 중학교 때 선생님이 고등학교 내용을 가르쳐 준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 운전하고 가던 남편이 어, 딸에게 물어봤죠. 요즘에 엄마한테 뭘 배워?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딸이 하는 말이 요즘에 지수로그 배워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어, 졸업한 지 오래된 남편은 갑자기 지수, 로그 이 말을 들으니까 너무 어, 생각이 아무 생각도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말했죠. 로그 함수가 뭐야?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엄마한테 물어봐. 이렇게 대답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남편이 또 물어봤어요. 로그 함수가 뭐야? 제가 이렇게 대답했죠. 지수함수의 역함수야. 이렇게 대답했어요. 그랬더니 우리 남편은 갸우뚱거리면서 또다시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지수함수는 뭔데? 그래서 제가 이렇게 대답했어요. 로그함수의 역함수야. 라고 말을 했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또 물어보는 거예요. 그럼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물어볼게. 역함수가 뭐야? 그래서 우리는 다들 그냥 웃기만 했어요. 여러분도 어, 지금 상태가 이런 상태는 아니겠죠? 그러면 우리 역함수 얘기도 알아야 되고 지수함수도 로그함수도 뭔지 알아야 되지만 일단 쉽게 그냥 생각하면 역함수는 x랑 y랑 자리를 바꾼 게 역함수예요. 그렇다면 우리 방금 전에 지수함수가 y는 에이엑스라고 했죠. 그러면 이 상태에서 어떻게 로그함수를 만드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난번에 지수를 로그로 바꾸는 방법이 뭐라 그랬어요? 한 바퀴 돈다고 얘기했었죠. 얘를 한 바퀴 어떻게 도냐면 x는 하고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서 로그 a의 y가 바로 로그라고 했어요. 그런데 아까 역함수가 x랑 y랑 자리 바꾸는 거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자리만 바꾸면 로그 함수가 나와요. y는 로그 a의 x. 그죠? y랑 x랑 자리를 바꿨죠? 이렇게 자리를 바꾸면 로그 함수가 나와요. 그런데 이렇게 자리만 바꿔서 식을 만들었는데 그럼 함수는 도대체 어떻게 그래프를 그리는지 궁금하죠? 이거는 방금 전에 그렸던 지수함수 y는 이의 x에서 이렇게 이렇게 이거는 뭐냐면 어, y는 x라는 우리 정비례식 알죠? 그걸 기준으로 대칭 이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대칭 이동을 하면 이렇게 생긴 게 바로 로그 함수예요. 그래서 어, 지수함수의 역함수, 이게 역함수를 나타내는 어, 아주 좋은 성질이거든요. y는 x라는 함수에 대해서 대칭 모양을 갖고 있는 함수가 바로 로그 함수예요. 오늘은 이 로그 함수에 대해서 설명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어떤 특징이 있냐면 아까 a가 영보다 크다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지난번에 선생님이 a가 밑인데 밑이 영보다 크다라는 말을 했었죠. 기억나세요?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a가 일이 된다면 어떻게 돼버리냐면 y는 일의 x가 돼서 일이 돼버려요. 이거는 그래프가 직선 모양이 되기 때문에 어, 이런 지수함수 모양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서 뭐도 안 돼야 하면, 하냐면요. a도 일이 아니어야 해요. 마찬가지로 여기 로그에서도요. 로그 함수에서도 어떤 특징이 있냐면 a가 일이 아닌 특징이 있어요. 이게 바로 로그 함수의 정의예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는 로그 함수 어떻게 쓰였는지 그것에 대해서 말해 볼게요. 안녕!